가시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clears throat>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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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일단은 저 쟤는 웬만하면 쟤는 다 맞춰드릴 테니까 일단 팀 자기가 자신 있다 하는 거 다 픽해봐요.
네.
호식이니 탱 그리고 걱정하지 말고 픽해.
저,
자기 하고 싶은 거.
어, 예.
아니, 소주님, 저 이거 삐소리 심하나요?
오케이. 조금?
네, 조금?
그러면은
네, 말, 말할 때는 안 들리거든요.
음, 네, 말할 때는 안 들려.
아, 말, 말할 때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계속 말을 해야지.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시-
브리핑 혼자 하시면 돼요.
아, 지금 밸런스 때
너무, 너무 시끄러워 하시는 거 아니에요?
브리핑을 혼자 하시면 됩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네, 전설님이랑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계속 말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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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이 말해야 되나?
파이팅. 우리 상대도 근데 전설님 빼면은 뭐 그저 그래.
네.
할 수 있어요 우리. 전설님 혼자 금하고 우린 다이아가 많잖아. 파이팅 파이팅.
에, 저
에이맥님 다이아고.
저는 물 나이,
아, 머리 꿍했어.
먹공?
여기 파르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파르시요.
어, 야.
아, 나 잠시만, 뭐해.
힐 줄게요.
네.
힐이, 힐이 안 들어옵니다, 지금.
<laughs>
그, 이 그러니 해줘요.
어, 죽을 뻔했어. 점프했다가.
퍽스 나가셨는데?
왜 아무도 안 들어왔지? 나갔다고?
메르시 반피.
어, 한 분, 한 분 없어요, 지금. 한 분 없어요. 어, 뭐야,
아, 차,
메르시 한 대, 메르시 한 대.
누가.
차, 참가, 참가, 참가했어, 참가했어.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합이요?
저 실수.
뭐야, 이거?
어, 거점 우리가 먼저 먹으면 됩니다.
야, 우리가 먼저 먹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겐지 거점이에요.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질풍참 없어요, 지금.
아, 공기팡 너무한데.
그렇게 개피, 개피!
파라 딸피, 파라 딸피. 파라 딸피요, 파라 포커싱.
파라 개피인데! 아이고, 이거 포커싱 안 돼.
아, 안 되네.
메르시 한 대, 메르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한 대, 메르시 한 대, 메르시 한 대.
까비?
메르시 한 대야. 오케이, 컷.
메르시 잡았고.
아이고.
나이스.
고!
나도 죽었어.
지금 근데 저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예, 일단은 그럼 뺐다 다시 하죠, 그러면.
이런.
치유의 물결.
이거 파라 때문에 이거 디바 가능하세요? 라다님이? 안 된대! 아, 너무 안 된대! 너무 아깝다.
윈스턴?
아니, 이게,
네.
까비?
외국, 외국 아니시죠?
지금, 전부 다 소리 켜가지고,
겐지 딸피에요, 겐지 반피, 겐지 때려요,
에임에, 에임에 개피,
지금
겐지, 겐지 때려.
에임에 개피! 까비, 까비.
엄청, 그래서 지금,
다 개피, 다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볼륨 높이고 있고.
메르시, 메르시 한 대, 메르시 한 대.
Nice, nice, nice. 메르, 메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반피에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좀 하고. 그냥 개피! 그냥 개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루슈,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에요.
루시 한 대, 루시 한 대, 루시 한 대. 루시 컷.
메르시, 아, 그, 지금, 파라 반피에요, 파라 반피.
오케이, 이 살아났다.
아이고. 까비.
어, 저,
뭐야.
메르시 일.
루슈 거점, 루슈 거점.
네.
멜시 한 대. 멜시 컷.
루시우 반피예요.
네.
아, 잠시만. 공기 관리 잘, 잘못했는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 부활도 있으니까. 네, 일단.
<laughs> 파라 떨어졌다.
네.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 겐지 진짜 한 대. 컷, 컷.
네.
아, 너무 아파.
어, 이거 너무 빡세다.
거점에 윈스턴, 거점에 윈스턴.
그 루시오 한대, 루시오 한대. 까비, 루시오 한대.
어쩜 못 먹나?
파라. 아이고, 우리 부활, 아, 우리 부활, 아, 안 되나?
파란 대, 파란 대, 파란 대.
어, 우리 부활 이, 부, 아니, 괜찮나?
아, 붙었네.
멜시 딸피예요, 멜시 딸피.
네, 메르시 딸피래요.
멜시 한 대. 멜시 컷.
어, 잠깐만, 나 살려.
비벼, 비벼, 비벼. 먹어, 먹을 수 있어. 이거 먹을 수 있어. 내가 팔아 볼게.
파란 대, 파란 대.
아,
오케이.
잘랐어, 잘랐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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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들어가야 돼요, 지금 들어가야 돼요.
아, 못 자를 것 같은데, 이거?
야.
와.
에?
어.
와우.
이대.
다시 한번 가보자. 그냥 할 수 있어요. 음.
이제 할까?
아니, 그 외국 아니시죠?
너무 없네. 오케이.
네. 화이팅, 화이팅.
냠냠, 냠냠, 냠냠.
그래도 파라는 계속 이겨서 내가 기분이 좋아.
<laughs>
나, 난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계속. 디바가 마크하고.
이, 일.
화이팅. 힘싸움 조심하세요.
네.
냠.
또 파르실라나? 메르시. 자. 정크예요.
네.
Yes.
두피 있네요, 두피.
둠피 있어요. 둠피 있어. 둠피 있어. 아, 정크랫 누가, 주, 정크랫 있어, 여기. 아, 이거 애매한데?
정크랫 반피예요.
네.
오케이.
와, 둠피 잘해.
정크랫 딸피, 정크랫 딸피. 윈스턴 힐 가능한가요?
Yes.
이, 이거 우리 아나 되시는 분 없나? 이거 힐량이 너무 딸릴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제가 할게요.
네.
일단 죽고. 네.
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답이 없는데?
와.
디바랑 윈스턴이어가지고.
어떻게 맞아?
아나 딸피인데 아쉽다.
다시 한번 가보자.
듬듬듬.
지금 바깥쪽으로 와요.
와, 폭탄! <laughs>
와.
<laughs>
다시 한번 가보자. 아, 너무 빡세다.
힐 밴 튕갔어요.
네. 좀 기다리세요.
아, 못 튕갔어, 힐 밴.
아, 이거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거.
그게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까비.
오케이. 오른쪽 둠피.
와, 너무 아픈데 이거?
안 돼! 터졌어!
아이고, 이거 우리 부활 있거든요?
화면에 있다.
아이고, 일인가?
둠피 궁 조심. 아, 원숭이 빡쳤다.
와.
에
아, 괴롭다.
저,
괴롭습니다.
너무 아프지 않나?
저도, 저도 많이 괴롭네요. <laughs>
아,
아, 이거 진짜 아예 안 되는 것 같아. 와, 조합이 우리가 훨씬 밀리는구나 이러면. 이거 밸런스가 너무 안 맞네 이거.
어.
아, 이거 이거 아나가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루시우 메르시라서. 다시 갈게요.
못 잔다.
아이고, 네.
비빌 수 있어요.
위도우, 위도우부터 죽이지 그냥.
멜시 한 대, 멜시 한 대.
위도우 컷. 아, 위도우가 아니라 메르시.
예.
아, 뭐야! 아, 터치!
아나 딸피, 아나 딸피.
가비.
너무 열받아.
아나, 적팀 지금 힐러 한 명도 없어요. 적팀 힐러 한 명도 없어. 이건 할만해.
네, 일단 비벼봐요. 힐러 없으니까. <clears throat> 와우.
그래.
와우.
야, 정크고.
난 보벼. 나 궁 있어. 보벼.
비비기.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한번 그러면은 쓰리엘 가가지고
네.
젠야타로 제가 부조화 브리핑 할 테니까 빨리 자르는 쪽으로 할래요? 지금 제가 딜을 못 넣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이렇게 한번 가보자. 자, 부조화 브리핑 할게요. 아, 이러면은 안 되는데? 내가 안 나갈게요 그냥. <clears throat> 파이팅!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예스. 사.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
역전해보죠. 할 수 있어요. 파이팅!
임무를 완성.
거점으로 들어가자, 거점으로.
예, 거점으로.
정크 또 있어요.
예. 상대도 저 거점 들어오는 것 같아요. 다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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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정크랫 너무 아픈데 이거?
아, 이거, 이거 다 바깥쪽에서 거점 들어온 거죠? 저는 거점으로 바로 들어가가지고 케어를 못 받았네.
그래요? 그래요? 아깝다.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거.
방향도 좀 맞춰서 갔어야 됐는데.
예. 아, 괜찮아요. 다시 한번 가면 되죠 뭐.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빠졌다 가죠, 빠졌다.
네. 이번에 잘 들어갔어.
이거 방향은 정면으로 들어가, 들어가요, 정면으로.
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에,
네, 메르신 뒤로 빼봐.
아, 더 걸렸어, 더 걸렸어.
다이벤 다이벤.
달배, 달배, 오른쪽.
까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 못 부시지 아무도 이거.
아, 왼쪽, 왼쪽.
아 내가 부시기 좀 애매한데? 아 내가 못 부셔가지고
네.
와, 미쳤어.
아 나가지 못하는데 이거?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 이런.
할 수 있어. 아 근데 애매하다.
어차피 이거는 지금 계획, 그 뭐지?
디바까지 있어가지고.
좀 대충 맞춘 거잖아요, 조합. 아, 조합이 아니라 인원을.
네, 지금 급한 대로 맞춘 거여가지고.
그거 끝나고 맞, 끝나고 맞춘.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예. 아이고. 윈터님, 아, 그, 그, 둔피 밴.
우리 개피. 공 쳤다.
아이고. 메르시님 궁 없지 아직.
아.
와 이거 생각보다 차이가 심하다. 근데 내 생각했던 것보다 차이가 너무 심한데.
아니, 이 생각했던, 생각했던 것보다 차이가 심한 게 아니라 핑이 삼백에서 내려가질 않아서 애들이 다 튕겼어요. 어떻게 지금 해야 되는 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거 핑 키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 팀 조합도 문제가 있어요. 아니, 뭐를 밸런스가 좀 문제가 있어요 지금.
네.
되었거든요.
지금 메르시 잘랐어요. 지금 메르시 잘랐어요.
네.
아, 폭탄 뭐야.
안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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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어가줘 들어가줘.
루시오 개피. 지금 힐러 다 잘랐어요. 힐러 다 잘랐어.
빨리 들어가줘. 나 금방 갈 테니까 좀 기다려봐. 빨리 기다려봐. 빨리 들어가 들어가자. 죽지 말고 들어가.
메르시, 메르시, 아,
헐. 나이스 나이스.
오야.
오.
할 수 있어. 아 이걸 깨우지 마.
이거 거점 뺏을 수 있을 것 같아.
윈터 깨우지 마요. 나 죽어. 윈터 깨우면 나 죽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비.
내가 죽일게, 내가 죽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어보자 한번.
둔피 반피. 아, 아까.
나이스. 자살했다. 아 이거 씨 더 힘드네 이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와우 빡세다. 조심하세요. 아나공 칠십삼 퍼센트예요.
계속 치료해줄 테니.
집안에 아, 윈스턴 어, 준비. 지금 윈스턴 저쪽에 있거든요. 아우 정크랫 오른쪽.
둔피니 걸로 둔피 와요.
네.
예.
그거 두피님 빼야돼 이거. 빼야돼 빼야돼 두피님. 먹을 수 있어?
예.
오케이 오케이
빠졌어요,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 와요.
오.
너무 앞에 있지 마요. 조심하시고. 나 뽕 있거든? 이거 나 윈스턴
에, 원숭이 바깥쪽에서 돌아와요.
영님 점프 빠졌어요 지금.
와, 미쳤어, 저거.
잠깐만, 총알 안와, 총알 안와, 총알. 메르시 있거든. 메르시 궁 있나 우리?
네, 죽었어요.
아, 죽었구나.
네.
원숭아 오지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둠피 잘랐어요.
까비 까비. 예, 금방 갈게요.
아, 정크랫 안돼.
우리 메르시 궁 있으니까 좀만 버텨봐요. 좀만 버텨봐, 좀만 버텨봐. 우리 메르시 궁 바로 쓸 거야 가면은.
비벼야 될 텐데.
그냥 비벼봐.
집이,
부활 부활. 나 금방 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 다, 나 다 왔거든? 다이벤 다이벤이거든? 다이벤이야 다이벤. 할 수 있어. 아, 너무 아프다 씨. 까비.
와, 정크 뭐야.
아, 너무 아깝다 이건 진짜.
이런. 그래도 마지막이 마지막은 잘했네요.
에, 그러게요. 와우.
수고했어요.
예, 수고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은 그래도 좀 잘했네요.
예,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전력 차가 나지만.
예, 어쩔 수 없어요 뭐. 근데 이거 파츠 보고 녹화 종료할게요. 아, 여기서 뭘 할 수가 없었어.
맞아요.
네, 대기 시작할게요. 그리고 디스코드 들어오세요.
저 이제 나가볼게요.
<clears throat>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양아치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예, hi hi.
아이,
완전 져버렸네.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아,
그럴 수...
아까 첫 번째 판에 파라 누구였어요?
첫 번째 판에?
그 전설님 말고 그, 그
어느 팀 파라 말하는 거야?
아, 그, 아, 그거 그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소주님네 팀.
메인님. 일단은 팀 아, 메인님 그, 아, 그 아까 전에 일 년은님 지금 보니까 좀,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 이거를
에? 아, 아, 벨봉.
약간 돼지. 예.
예, 일단은 그러면은 뭘 또 살짝 바꿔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음, 우리가 우리 팀이 딜러가 없어 지금 보니까. <laughs> 에이맥님을 가져가야 될 것 같아 우리가. <laughs> 그리고
네, 양아치님이 마스터 메르시예요, 무려.
아니 근데 힐러잖아. 우리 딜러가 아까 전에 딜러가 없어갖고 딜러 딜을 넣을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
호시기님 같은 경우도 탱 유저다 보니까 그랬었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너태님하고
네.
너태님 탱딜 다 되시죠?
네.
힐탱딜이었나? 아, 자기가 자기가 혹시 탱에 좀 자신 있다 한 사람.
저요?
아이고.
탱이요?
아,
전설님이 완전 탱 유저 아니신가 원래?
<laughs> 그렇죠. 근데 딜러 잘하던데. <laughs> 딜 잘하시던데. 일단 그러면은 아, 너태님하고
네.
어, 에이맥님 일단 바꾸고 우리도 딜러가 일단 필요하거든요. 예, 내 내가 양아치님 힐러고 호싱이님 탱커 탱커 가고 에이맥님 딜러 가고 라다리님 탱커나 딜러 가고 여우님 힐러 가고 내가
느낌상 한 판 한 판 하면서 적팀에서 한 명씩 뺏어올 것 같아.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맥 같은 건
근데 그러면서 밸런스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에, 아, 지금 내가 그래서 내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게임이 돼가지고 내가 원래 팀을 짜서 줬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밸런스 어느 정도 맞춰서 주는 건데 아직 안 심, <clears throat> 많이.
근데 사실 티어로.